안녕하십니까. 저는 이화외고 수업을 담당하고 있는 박지훈 강사라고 합니다. 감사합니다. 그 어느 때보다 많이 떨려요. 1학기 기말고사 시험 문제가 좀 많이 어려워서 아이들이 시험을 좀 많이 못 본 친구도 있고, 그래서 좀 마음이 무거운 상태에서 설명회를 좀 진행해 보게 됩니다. 일단 오늘은 두 가지로 설명을 드릴까요? 1학기 내신을 좀 분석하는 부분 하나 하고, 그 다음에 2학기 대비에 관한 내용, 이렇게 해서 두 가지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네. 시험 범위부터 잠깐 말씀드리면 이게 절반에 해당이 됩니다. 그러니까 통합과학은 총 중단원으로 쪼갠다. 대단원, 대주제가 4개가 있고 그 안에 총 9개의 주제가 있는데 그 중에서 5개 라인 정도가 1학기 범주 내에 있는 것이고, 색깔이 칠해지지 않은 부분은 실제로 진도를 나가지 않은 부분입니다. 그러니까 1단원부터 5단원 중에 절반 정도는 실제로 수업을 하지 않았다는 얘기인 거죠. 절반만 진행을 했다는 얘기인 거고, 보시면 노란색으로 표시가 되어 있는 게 중간고사 시험 범위고요. 파란색으로 표시되어 있는 게 기말고사 시험 범위인데, 네, 진짜 소단원 하나가 중간고사 시험 범위, 그리고 생명과학도 소단원 하나, 물리학도 소단원 하나, 그러니까 시험 범위가 다른 일반고에 비하면 굉장히 적은 양이다라고 얘기를 해드릴 수가 있고, 이 1학기 기말고사에 해당하는 부분이 화학 한 소단원 하나, 그 다음에 물리학 하나, 생명과학이 두 개인데, 실제 2학기 중간고사의 요 앞부분에 생명 시스템의 기본 단위는 겹쳐서 들어가게 될 거예요. 왜냐하면 시험 범위가 다 들어간 게 아니라 중간에 끊어진 거기 때문에. 그래서 보통 한 3개 소단원씩 시험을 봤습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 실제 그러면 난이도나 이런 것들을 잠깐 비교를 해보면 물리, 화학, 생명과학이죠. 네, 학교 선생님이 물리, 화학, 생명과학 이렇게 세 분으로 수업을 진행하시고 지구과학 파트는 수업을 오래 하지 않았어요. 그리고 이제 물리 파트 중간고사 때는 8문항, 화학은 9문항, 그 다음에 생명은 7문항 해서 총 24문항이 나왔었는데, 기말고사에서는 8문항, 8문항, 9문항으로 오히려 한 문항 정도가 늘었고, 작년 대비로 보시면 작년 대비에 24문항씩 20점 만점이었는데 올해 네, 둘 다 25점 만점으로 점수 배점은 늘었어요. 그리고 문제가 하나씩 조금 늘었는데, 물리하고 생명과학은 중간고사하고 기말고사를 기준으로 난이도가 비슷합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화학은 중간고사에 비해서 난이도가 많이 올랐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학생들이 화학 물리 파트보다는 화학 파트에서 오답률이 훨씬 더 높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 여기서 문제 자체의 난이도를 기준으로 보면 물리가 제일 높습니다.
물리 자체의 난이도가 제일 높고 상대적으로 생명과학은 비슷하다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고 그냥 많이 어렵지 않다. 그리고 화학은 난이도 자체가 높지는 않습니다요. 그러면 왜 이런 일이 벌어지느냐? 기말고사 특징이 첫 번째 배점의 변화가 있었어요. 그러니까 20점에서 25점으로 배점이 상승한다라고 하는 것과 분야별 편차가 좀 심했다. 특히 난이도 화학이 많이 어려웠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 세 번째는 개념에 충실한 문제가 출제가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 친구들이 어렵다라고 했던 이유가 변화된 표현이 많이 나와요. 그러니까 가령 예를 들어서 밀도 이렇게 얘기하면 친구들이 대부분 부피분의 질량이라고 대답하는데 실제 밀도의 정의는 단위 부피당 질량값을 의미하거든요. 근데 이 표현을 시험지에서는 1g당 부피 이런 식으로 말을 바꾸는 거죠. 그러면 이 표현에 대한 다양한 표현을 익히지 못했다면 실제 문제에서 문제를 잘못 해석해서 틀리는 경우들이 훨씬 더 많았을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을 것이고, 그 다음에 그러다 보니 좀 특징을 살펴보면 물리는 상문제가 두 문제, 그 다음에 중난이도가 셋, 하 셋, 그 다음에 화학의 경우도 2, 4, 2, 그 다음에 생명도 3, 3, 3 이런 식으로 일반적으로 표시가 되는데, 실제 학생들의 체감 난이도는 물리는 오히려 그냥 비슷해요. 그냥 난이도가 좀 비슷하게 느껴질 텐데 화학 같은 경우에는 상문항이 오히려 다섯 문항으로 훨씬 더 많이 느껴졌을 것이고 중문항이 그렇지 않다. 그리고 생명과학은 네, 오히려 상문항이 세 문항이 아니라 한 문항 정도로 나머지는 쉬웠다라고 하는 느낌으로 풀었을 확률이 높아요. 근데 요렇게 나오는 가장 큰 이유는, 요거 시험지 분석은 나중에 그 나눠드린 자료에 같이 있을 테니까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이게 학교 시험 문제예요. 이게 2번 문제하고 네, 그 뒤쪽에 있는 화학 문제인데 요렇게 출제가 됐어요. 화학 결합에 대한 보기의 설명 중 옳은 것을 모두 고르시오. 기역, 니은, 디귿, 리을 뭐 이렇게 되어 있는데, 기역이 화학 결합을 형성한 원소의 전자 배치는 그 원소가 속한 주기의 비활성 기체의 배치와 같다라고 하는 문장인데, 이 문장에서 그 원소가 속한 주기라고 하는 이 표현을 흘려봤으면 이 문제는 무조건 틀릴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 비활성 기체와 같은 전자 배치를 갖기 위해서 화학 결합을 한다라고 보통 교과서나 이런 데서 설명을 하고 끝이거든요. 그런데 양이온과 음이온이 만들어지는 과정에서는 전자껍질이 줄고 음이온이 만들어지는 과정에서는 전자껍질의 변화가 없기 때문에 달라지는 현상이 나타나는데, 같은 주기라고 하는 그 속한 주기라고 하는 표현을 흘려봤다면 무조건 18쪽에만 꽂혀서 저 기역이 맞다라고 해서 틀렸고, 그 틀리고 난 이후에 내가 이걸 왜 이걸 맞다라고 얘기했지? 라며 한탄을 하고 있을 거예요. 그리고 오른쪽에 세 번째 문제인데, 화학 표현이 나타내는 숫자 중 가장 작은 것을 고르면 이온성 화합물의 경우 뭐 이렇게 쭉 나와 있는데 화학식으로 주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본인이 저걸 읽고 화학식을 다 쓸 수 있어야 해요. 그리고 관련된 그림을 그릴 수 있어야 문제를 풀 수 있어요. 그러면 이 문제가 난이도가 진짜 높은 거냐라고 얘기하면 그렇진 않죠. 근데 처음부터 끝까지 완벽하게 개념을 다 이해하고 암기를 하고 있어야 풀 수 있는, 네, 완벽하게 풀 수 있는 문제입니다가 돼요. 그래서 지금 저랑 같이 수업을 했던 친구 중에 점수가 제일 높은 친구가 마이너스 1.1, 그래서 23.9점을 받은 친구가 있는데, 그 친구 같은 경우에는 문제 풀어놓은 거에 보면 제가 시키는 대로 옆에 이름으로 돼 있으면 화학식 써놓고 그 틀린 과정은 왜 틀렸는지를 다 적고 이렇게 했던 친구는 네, 높은 점수를 받았는데, 조금 문제 푸는 거에만 급급했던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조금 네, 이런 식의 아예 몰라서 틀렸다라기보다는 말을 꼬아놓은 걸 잘못 해석을 해서 틀리는 경우가 더 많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기말고사는 문제 자체 난이도는 물리가 어려웠으나 그럼 오히려 왜 물리가 아이들이 좀 수월하다라고 얘기했느냐라고 얘기하면 문제집이나 또는 이런 데서 많이 봤을 만한 그림들이 출제가 됐어요. 익숙한 거죠. 그러니까 난이도는 높은데 익숙하니까 그냥 잘 풀렸던 거고, 이런 표현들은 매번 그때마다 말을 조금씩 조금씩 바꾸면 새로운 문제처럼 느껴지기 때문에 조금 어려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자, 두 번째로 그러면 2학기는 이미 다 지난 거 계속 붙들고 있어봐야 좋진 않겠죠. 그러니까 2학기 대비를 해야 하는데, 지금 요 패턴이 작년과 같은 범주로 지금 제가 적어 놓은 건데, 지구 시스템 부분, 지구과학 파트가 처음 들어갈 확률이 있고요. 그 다음에 생명과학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첫 번째 중간고사 시험 범위와 겹치는 부분이 있을 거고, 나머지 그 다음에 저기 화학 반응하고 산화환원 반응, 뭐 그 다음에 산염기 중화 반응, 그 다음에 저쪽 물리의 전기 파트하고 그 다음에 태양 에너지 생성, 뭐 요쪽 파트를 아마 이제 시험이 진행이 될 가능성이 좀 높아요. 변수가 있다면 지구과학이 빠지면 이 나머지 빈 곳 중에 들어갈 부분이 있겠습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어요. 그래서 조금 유동적이긴 한데 물리하고 화학은 조금 요렇게 진행되지 않겠나라고 생각을 조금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왜 아이고 네. 그럼 어떤 수업을 하느냐 너는? 그러면 반복적인 학습을 주로 많이 해요. 이렇게 하게 되는 가장 큰 이유. 자, 제가 여기에 설명해 온 이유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이렇게 준비를 합니다라는 것을 설명드리는 거 하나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작년에 여름방학 때 특강을 저는 하지 않았어요. 아니, 외고 학생들이 굳이 학교에서 어려운 걸 하지 않는데 굳이 해야 하느냐라고 해서 작년까지 여름방학 때 특강을 하지 않다가 올해 처음으로 이화외고 여름방학 특강을 하는 거거든요. 그 이유는 네, 아까 보여드렸던 이 두 개 때문이에요. 작년에 물리 선생님이 새로 오셨어요. 그래서 1학기 때 시험을 봤던 역학 파트하고요. 그 다음에 전자기 파트는 2020년 이후로 시험을 본 적이 없었어요. 23년에 처음으로 다시 보기 시작한 거예요. 그리고 화학 파트의 산화 환원 반응하고 중화 반응도 네, 한동안 시험 범위에서 배제됐던 부분이에요. 그러니까 작년부터 뜬금없이 갑자기 얘네들을 수업을 하기 시작하는 거죠. 그리고 물리 선생님은 하나고에서 새로 오신 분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최대한 그 아이들한테 맞춰서 수업을 진행을 하시긴 하는데, 그런데 이 두 파트의 내용이 조금 어려워요. 중간고사, 기말고사 나눠져 들어갈 거라서. 그래서 작년에 기말고사, 중간고사를 대비하면서 생각이 든 게, 아, 올해는 24년도에 여름방학에는 화학하고 물리학 파트만 따로 진행을 해야겠구나라고 생각을 했던 부분이에요. 그래서 통과를 여름방학 때 특강으로 진행을 한 거죠. 그러니까 시험 문제가 어렵냐라고 <laughs> 얘기하면 일반고 시험 문제랑 비교했을 때 그렇게 많이 어렵지 않습니다 라고 하지만, 아까 화학 문제 특성 잠깐 말씀드렸잖아요. 그거랑 비슷한 맥락상에서 나오기 때문에 아이들이 좀 어려워하고, 물리 파트는 전자기 파트인데 중학교 때 배운 내용인데 중학교 때 배운 내용을 거의 가지고 있지 않기 때문에 무슨 소리 하는지 모르겠다라고 얘기하는 경우가 많아서 이번 설명회를 하고 방학 특강을 진행합니다. 자, 그러면 너는 어떻게 수업을 하냐라고 말씀드리면 보통 반복 학습을 많이 해요. 우리 친구들이 이해가 되지 않아요 라고 얘기하는데, 어머니 이게 바지 왜 바지라고 불러요? 가끔 이런 질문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정의를 이해가 되지 않는다고 얘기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똑같이 이건 이렇게 하자라고 얘기했는데 그거를 이해가 안 된다, 암기가 아닌 이해가 안 된다라고 얘기를 해서 내용 자체를 거부하는 친구들이 가끔 있어요. 그래서 암기할 거를 따로 정해주고 그걸 반복적으로 간략하게 간단하게 설명을 한 뒤에 다양한 표현으로 이렇게 바뀌면 이걸 묻는 거고 이렇게 바뀌면 이렇게 묻는 거야 라고 하는 형식의 반복학습이 진행이 되고, 그 다음에 엄선된 문제, 올해 기말고사, 중간고사 모두 다 2018년도부터 시작해서 작년 거 기출문제를 교재에다가 넣었어요. 그래서 문제에서 예제를 드는 건 전부 다 학교 기출문제를 가지고 문제풀이를 진행을 했고, 그걸 토대로 해서 비슷한 선생님의 성향을 따서 문제들을 중간고사 때 풀렸는데 과학은 그렇게 많은 양의 문제를 따로 주진 않았어요. 차라리 반복해서 풀어달라라고 얘기했는데 그것도 어렵다라고 <laughs> 얘기를 하는 친구들이 조금 많기는 하긴 했어요. 그 다음에 이제 다양한 접근 관리는 어떻게 하느냐, 1대1 클리닉으로 진행하는 경우도 있어요.
학원까지 나오는 시간이 아깝기 때문에 학생이 어느 몇 시부터 몇 시까지 괜찮다라고 얘기하면 저하고 시간이 맞으면 1대1로 그 부분에 대한 내용만 따로 정리를 하고 클리닉을 하고, 그 다음에 학습 과정이나 이런 것들은 당연히 어머님들 또는 아버님들께 문자로 전송되는 거야. 당연한 거고, 그래서 다각도로 학생들에게 최대한 단순 암기가 아닌 그것이 파생돼서 수업을 이해하고 진행할 수 있는 형태로 수업이 진행이 됩니다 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일단 저는 여기까지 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 요거까지만 <laughs> 말씀드릴게요. 다음 주 금요일 날 6시 30분부터 개강이고요. 총 4번 수업이 진행이 될 건데 1교시는 총 3개 50분씩 끊어서 진행할 거예요. 자, 과제 문제 풀이하기, 그 다음에 확인 테스트, 그 다음에 본수업, 2, 3교시는 본수업 진행 요렇게 되는데 본수업 때 내용과 학교 기출 문제를 토대로 해서 문제풀이가 주로 진행이 됩니다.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앞에 1, 2주차는 화학, 그 다음에 3, 4주차는 물리 이렇게 해놨는데 전기 파트가 실제로 학생들이 조금 많이 어려워해서 중간고사 시험 범위에 들어갈 조금 더 근처에 들어갈 걸 대비해서 전기 부분을 나중에 진행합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네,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일단 뒤에 중요한 분이 또 한 분 계시니까 또 듣도록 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